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질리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질리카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으로 변동성이 많이 없는 건 현재 위치가 안정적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런 모습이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현재 위치에서 기대심리 가지면서 보는 게 올바른 방향성이라고, 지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안 나와서 지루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크게 터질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어떠한 부분 때문에 질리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핵심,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요즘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보내드리고 있죠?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도 또 한 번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린 종목이 뭐냐? 이 체인 링크를 보내드렸는데 이 종목 제가 들어가기 전에 가족방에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핵심이 뭐였냐? 그저께 하락이 나왔었는데 그 가격에서 하나로 20억 정도 되는 자금이 매집이 나왔었고, 그리고 횡보가 이어지는데 추가로 10억의 자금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있다, 봐야 된다. 제가 정확하게 7월 20일 목요일 오전 7시 5분에 8,850원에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목표를 12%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딱 저항인데 이 저항을 돌파하면서 얼마까지 가게 되었다? 그대로 그대로 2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지금 이 위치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매도를 해도 얼마다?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체인 링크를 통해서 맛봤다라는 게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체인링크만 수익이 있었던 게 아니죠. 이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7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스테픈 보내드렸는데 목표 12% 말씀드렸지만 그대로 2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리고 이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7월 16일 일요일 남들 다 쉴 때 오후에 나와가지고 리플 910원에 1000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12% 이상 올라가면서 이 종목 역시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말만 하면 전부 다 지금 급등하는 모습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데, 자, 앞으로도 이렇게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 안내드릴 예정이며, 현재 저는 다음 종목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자, 관심 있다, 나도 함께 이러한 매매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 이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번호 숫자 1 문자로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 생각해봅시다. 최근에 질리카 어떠한 걸 출시하면서 사업적인 방향성을 잡아갔습니까? 제일 처음엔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을 출시를 하면서 이 관련된 사업을 꾸준하게 진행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파이 쪽, 그리고 최근에 결제 카드를 출시하는 등 코인 금융 쪽이 돈이 되다 보니까 이쪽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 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 게 이 부분이 분명히 지금 사업적으로 순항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갖고 너무 좋지만 왜 이러한 부분을 지금 이 타이밍에 하나씩 내놓느냐, 이 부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건 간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전에는 결과적으로 메타버스를 출시하면서 이 관련 사업을 키우려고 했고, 그리고 메타버스는 하나의 세계이기 때문에 야, 이렇게 결제나 EVM 이런 것들을 연결시키기 시작한다면 자연스럽게 아, 이거 메타버스 활용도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수 있겠다. 특히나 지금 게임이나 여러 가지로 메타버스 연결해서 출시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시너지는 굉장히 커지는 이 모습 나올 수가 있다 이겁니다. 결국에 메타버스를 위해서 이 모든 걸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잘 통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메타버스 테마를 생각을 하면은 요즘에는 조용하고 잠잠하지만 지금 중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그렇고 지금 표준을 우리가 잡아가겠다고 막 경쟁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들어오는 액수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주식시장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정부에서 정책적인 지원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연결, 연결, 연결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질리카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 부분 때문에라도 터질 수 있는데 개별적인 호재까지 괜찮다 보니까 남들 조금 올라가는 시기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아래에서 이렇게 박스 그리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위에 고점은 당연히 돌파하는 그림으로 연결될 것이고, 그 이상 과거에 이 횡보를 했던 그 구간까지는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재 위치에서 48원 못해도 지금 자리에서 최소 5에서 60% 정도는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 아래에서 박스를 깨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시도가 계속 보여지고 있는데 이걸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의 후속 뉴스, 그리고 이게 시너지를 어떻게 내서 질리카의 데이터를 어떻게 올려주는지 여기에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내용 혼자서 후속 뉴스 보는 게 힘들다라고 하실 수가 있긴 할 겁니다. 직장생활 때문에 시간이 순수하게 없어가지고 놓칠 수 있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알면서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번으로 질리카라고 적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이 가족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려가지고요, 이 안에서 지금 말씀드린 후속 내용이라든가 이를 바탕으로 제가 생각하는 전략이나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엔 당연히 바쁘시더라도 5분 투자해갖고 핵심 보실 수 있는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결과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을 텐데, 저는 어떤 결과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5에서 60%까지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끌고 가보자. 그러니 이러한 매매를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질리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즘에 순환매가 상당히 많이 돌아오고 있는데 나만 또 이 순환매에서 단타를 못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에 또 하나 종목 성공을 했죠. 그렇게 해서 드렸던 종목이 무엇이냐? 7월 20일 목요일 오전 7시 5분 체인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는데 이유가 뭐였냐? 가족방에서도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지금 하락이 최근에 좀 나왔었죠. 그런데 이 조정 구간에서 20억 넘는 매집이 들어왔고요. 횡보 구간에서 10억 넘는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정 계좌에서만 이 정도고 이를 추종하는 지갑들까지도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이건 뭐 있다, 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아침 일찍 조금 이른 시간이더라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 12% 잡았는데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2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최소 12%고 지금 당장 팔아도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20% 이상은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끝이냐? 아니죠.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떠한 종목? 정확하게 7월 17일 월요일, 정확하게 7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스테픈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2% 말씀드렸는데 20% 이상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고, 그 전에는 남들 다 쉬는 일요일날 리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도 10% 말씀드렸지만 12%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어서 걸어만 놨더라도 안전하게 10% 이상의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말만 하면 대부분 급등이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높은 성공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께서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 저에게 많은 문의를 주시고 있는데, 지금 저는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준비를 끝내놨고, 그리고 오늘 새롭게 들어가며 주말 동안 또 한 번의 상승을 준비를 하려고 계획을 다 짜놨는데, 자, 이 부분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 관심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번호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종목, 들어갈 수 있는 이 종목 문자로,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뭐다? 숫자 1 아시겠죠?